자, 추억의 서바이벌. 자, 앞에는 끈은 그냥 총끈이고요. 아군이 앞에서 경계하고 있습니다. 아군이 한 명 전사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아군이 경계하고 있습니다. 근데 마저 아군마저 전사했습니다. 저 혼자 남았는데 이쪽으로는 뚫, 혼자 정면으로 뚫기에 무리가 있죠. 그래서 수류탄을 뽑습니다. 수류탄을 뽑고 뒤로 돌아갑니다. 정면으로 가면 바보죠. 수류탄 투척! 한 명 전사. 와, 수류탄 맞아요. 어, 저 발견! 뒤로 우회! 프리즈! 프리즈 잡았습니다. 한 명, 두 명째 프리즈! 세 명, 세 명째 프리즈! 네 명째 프리즈.
어? 남았어요?
남은 게 아니라 지금 다 전멸했습니다. 게임 중인 게 아닙니다. 이거 다 전사했습니다. 제가 그러니까 이겼습니다. 승리해서 복귀 돌아갑니다. 너무 가까운 거리에서 쏘면 다치니까 근, 근접됐으면 프리즈를 외쳐가지고 상대방이 포기하게 만듭니다. 이게 정면전으로 대치하면은 어, 무모하니까 바로 우회해서 수류탄 던지고 뒤로 돌아갔습니다. 이런 식으로 게임을 합니다. 에어소프트 게임.
Freeze, freeze, freeze.
Freeze, freeze, freeze. Oh yeah. 또 프리즈를 전사시켰고, 웬만해서 거의 다 프리즈입니다. 가까우니까.
와,
그러니까 또 이겼어. 팀워크로 이겼습니다. 다시 뛰어가서 수류탄, 수류탄 총알, 아, 수류탄에다가 탄피를 채웁니다. 자, 수류탄에다가 비비탄을 채우고 다시 본진으로 가서 복귀.
복귀.
준비 완료. 게임 시작. 지금까지는 잘 생존해 있고,
잠시만요. 하지 말고, 하지 말고. 아홉? 어, 어. 네. 오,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열두 시.
아군에게 적 위치를 알려주고, 자, 왼손으로 견착하고 쏘다가 자, 왼손으로 잡고 오른손으로 견착하고 쏩니다. 왼손, 오른손 다 바뀝니다. 다시 오른쪽으로 갈 때 오른손으로 잡고 방향 따라서 다시 왼쪽 견착, 다시 오른쪽 견착. 왼손잡이, 오른손잡이 다 가능해야 됩니다.
아, 전사! 전사! 오, 나이스!
예, 저도 매너 있게 총 맞으면 바로 전사로 스쳐도 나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게임을 합니다. 자, 씨큐비 필드.